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일어나. 자, 사십오 도 피치. 피치, 피치. 앞사람 뒤꿈치. 뒤꿈치 쳐다봐, 뒤꿈치. 자, 구십 도. 자, 오 초만 할 거야. 오, 사, 삼, 이, 일. 뛰어. 너무 세게 뛰지 마. 너무 세게 뛰지 마. 뛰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자, 네 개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일어서. 자, 좌로 네 개, 우로 네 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자, 육십 도. 제자리. 이번엔 제자리. 팔 흔들어, 팔 흔들어. 팔 앞으로, 앞뒤로. 자, 오 초간 구십 도. 무릎 들어. 바로. 아우, 위로 바짝 뛰어야 돼, 바짝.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왜 또 날 찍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하, 요령, 요령 피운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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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리를 풀어. 다리를 팔도 풀고, 팔 치고, 풀어, 풀어. 어깨도 풀고, 자, 돌리고. 오케이. 자, 빠르게 열 개 가고 천천히 다섯 개 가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바로. 어깨. 허리 아픈 운동은 없어. 잘못해 자세가 잘못된 거야. 허리 아픈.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끝까지 팔십 개를 채우는 게 중요한 거야. 이만큼 와도
형님, 형님 이리 나와.
진짜 잘하세요.
오케이. 나랑 한번 해보자.
어, 한번 해보자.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육십육 플러스 이십 개. 시. 자, 하나, 넷, 여섯, 일곱, 열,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낮춰 엉덩이 쭉. 무게중심을 가운데로 더 낮춰, 더, 더. 자, 오늘 시작. 하나, 삼십 개 제대로 삼십 개.
네. 나가면서 나가면서
점프 뛰면서 뛰면서. 조금 뛰지 말고 발을 옆으로 빼야지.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반대서. 잘한다, 양파. 또 앞으로 나가, 빠르니까. 자, 자, 무릎 들어. 구십 도. 오 초간. 오, 더 들어. 무릎 들어. 자, 더 들어, 더, 더. 무릎 들어, 무릎. 무릎, 이, 일, 삼, 달려.
따라가다가 한번 찍고 그다음부터 쭉 가면 되잖아요.
승현님 앞으로 와, 빨리. 아니, 조깅도 빨리 앞으로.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같이 뛰면 돼. 여기 김은영 씨랑.
아,
빨리 못 뛰는,
어?
박영준님도 앞으로.
빨리 못 뛰는데.
아유, 아무리 못해도 오 킬로미터인데.
왜? 보강해가지고. 보강해서 힘들어?
너무 핑계대지 말고 너무 너무 빨리
다 힘들어 보강해서 지금.
<laughs>
뛰면 그것도 안 좋아. 너무 너무 빨리 뛰면 안 되니까 적당히 자기 풀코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 뛰었던 풀코스를 한 이십 초 정도만 더 빨리 뛰면 돼.
어, 빨리 와.
오 킬로미터만 뛸 거잖아. 오 킬로미터만. 지쳤어.
지쳤어. 다 지쳤다고 지금. 안 뛰잖아.
원래 지친 상태에서 뛰는 거야. 자, 각자 시간 재서 단톡방에 올려요. 자, 아!
출발, 출발, 출발. 오!
아, 힘들어. 정신이 됐어. 제기차기 너무 많이 했나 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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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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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문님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아, 화이팅! 아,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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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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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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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코시 화이팅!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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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연지 화이팅, 단호박 화이팅! 단호박, 단호박. 오 킬로미터 딱 눌러, 오 킬로미터.
여기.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수고했어.
아유,
어때요?
아이고.
그리고 막 전력 질주. 근데 그건 전력 질주하면
야, 화이팅! 더 와, 더. 거기가 오 킬로미터야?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 그 남는데.
야.
화이팅! 오, 잘 치네.
야.
앞사람은 좀 쳐다봐. 밑으로 눈 깔아. 앞사람 엉덩이 정도 쳐다봐. 다리, 다리만. 박자 안 맞아, 박자 안 맞아. 박자가 안 맞는다고.
달려!
아, 십오 초 남았어. 십오 초, 십오 초.
달려!
더 올려, 더 올려, 무릎 더 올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바로 올라간다. 힘든 척하지 말고. 참아! 참아야 돼! 힘들어, 참아!
자, 구십 도! 무릎 올려!
빨리! 참아! 힘들어, 참아! 더 빨리! 더 빨리!
뒤로. 밑으로. 뒷목. 허리.